예수께서 모든 말씀을 백성에게 전해 주시기를 마치신 후에 가바람으로 돌아가시니라. 어느 백부장의 사랑하는 종이 병들어 죽게 되었더니 예수의 소문을 듣고 우리인의 장로 몇 사람을 예수께 보내어 오셔서 그의 종을 구해 주시기를 청한지라 이에 그들이 예수께 나와 간절히 고하여 유대에 이해를 하시는 것이 이사랑에게는합당하니이다 그가 아무리 민족을 사랑하고 또한 우리를 위하여 회당을지 않나이다 하니 예수께서 함께 가실세. 이에 그 질을 말지 아니하여 백부장이 그들을 이렇게 해 주여, 수고 하시지 마옵소서. 내 집에 들어오시면 나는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그러므로 내가 죽게 나아가기도 감당하지 못할 줄 알았나이다. 말씀 한 하사, 내네 하인에 나게 하소서, 나도 남의 수하에 든 사람이고, 내아래에도 병사가 있으니, 그를 바라며 각본적으로 오라며 오고, 내 종조로 이거 사람의 하나이다. 예수께서 들으시고 그를 노랗게 여겨, 우리 기사 하더라도 우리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에게 희 이름을 이스라이 중에서 이만한 이름을 나아보지 못하였느다. 하시더라. 밤에 어떤 사람들이 집으로 돌아간 밤에 종이 나 있었더라. 그 후에 예수께서 나인이라는 성과 가실 때제자 많은 머리가 동행하더니 성문에 가까이 이르실 때에 사람들이 한 주문자를 배고 나오니 이는 한 어머니의 독자의요괴의 어머니는 과보라. 그 성에 많은 사람도 명함께 나오거나 예수께서 과거를보시고그 그 성이 여기서 오지 말라 하시고 가까이 가서 그간에서는 대신 이민자들이 사는지라 예수께서 일어나, 고발도 하거늘. 예수께서 그를 어니에게 주시니, 모든 사람이 두려워하며 님께 영광을 부려 이르되, 큰 성취자가 우리 가운데 일어나셨다 하고, 또 하나님께서 제희를 성을 접으셨다 하더라. 예수께 대한 이 성원이 온 유대인와 사망에 도려워지니라 유한의 제자들이 이 모든 일을 대게 아니니, 유한이 그 제자중들을 부모와 예수케 내어 이르되, 오실 그이가 당신이 이니까가우리가 다른 일을 기다리고 이르 하나님며 그들이 예수께 나아가 이르니 세례하니 우리를 보내어 당신께 여쭤보라 하길래 혹시 그이가 당신이오니가 우리가 다른 일을 기다리 우리가 그리다 아니 마침 그때 예수께서 질병과 고통과 빈악게 되는 자를 아니 모지시며 또 많은 행위는 오게 하신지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가서 보호 뭐 들은 것을 요한에게 알리되 보는 사람이 거리며 남의 환자가 깨끗함에 가 되며 기무는 사람이 들으며 죽은 자가 살아나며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된다 하라 누구든지 너로 말미암아 시족하지 아니하는 자는 베이있다다시니라 이만이 보는 자가 떠 나은데 예수께서 우리에게 이혼에 대하여 말씀하시되 너희가 무엇을 버리고 강해에 나가더냐 바람에 흔들리는 갈등이냐 그러면 무엇을 버리면 그러면 너희가 무엇을 버리고 나가더냐 이 사람은 어디고 살았냐 보라. 화려한 모습이 있고, 서차게 지내는 자는 왕궁이 있느냐, 그러면 너희가 무슨 벌레가 나가도냐, 손지자냐, 못하, 내가 너희에게 이래노니, 손지자보다도 훌륭한 자니라. 기를 된 바보라, 내아내 사자를 내 앞에 보내노니. 그가 내 앞에서 내게 준비하라 한 것이 참에 대한 말씀이라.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저만 한자 중에 여왕보다 큰 여자가 없도다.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에서는 특히 이자자라도 부르다. 큰 일을 하시니. 모든 백성과 세례들은 이미 이완의 세례를 받은지라 이 말씀을 듣고 하나님을 외롭다 하되, 바리새인과 유법교사들은 그의 세례를 받지 아니하므로 그들은 자신을 위해 하나님의 뜻을 저버리니라또이르시되이 인생의 사람을 무엇으로 비호아까 무엇과 같은가 필가한 건데 아이들이 잔뜩 앉아 서 불러 이르되 우리가 너희를 향하여 비리를 불러도 너희가 춤추지 않고 우리가 복하가 우지 아니? 말다 한가 같더다 체리와 니 와서 떡도 먹지 아니하며 포도주도 마시지 아니하며 너희 말이 귀신이 들었다 하더니 인자는 와서 먹고 마시며 너희 말이 목표를 탐하고 포도주를 죽이는사람이제 체리와 주인의 친구로다 하니 지혜는 저기거든 I'm p a r i s i 이라 Sukis, Aki, Hankis, Susan, Parisini, Tibetan, Susan, Tibetan, s u s a 여자가 있어 예수께서 바리새인의 집에 i 계 e t 알고 Tibetan, t i b 서 t a n Tibetan, 서 i b e t a n t i 적 e t a n Tibeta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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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 i b e t 이 n Tibetan, t 이 사람이 만일 섬지 자라면 자기를 만지는 이 여자가 누구며 어떠한 자고 죄인인 줄 알아, 그래, 라가. 아니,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러시되. 시몬화대가에게이르마이 있다 시니까이르게 선생님 말씀하소서, 이르시네 빚주는 사람에게 빚진 자가 둘이 있어, 하나는 옷이 대나리온을 줬고, 하나는 옷이 대나리온을 졌는데 답할 것이 없으므로, 둘다탕감하여 주었으니, 둘 중에 누가 그를 더 사랑하겠느냐. 시몬이 대답하여 이르대, 내 생각에 는 많이 탕감함을 받은 장니이다이르시네내 판단이 온다 하시고, 그 여자를 돌아보시며 시문에게 이르시대이 여자를 보느냐. 내가 내 집에 들어오때 너는 내발 씻을 더 주지 아니하였으되 이 여자는 눈으로내 발을 주시고 그머리도닦았으며 너는 내 이마 주지 아니하였으되 그날 내가 들어올 때로부터 내 발에 이마 주기를 그치지 아니하였으며 너는 내 머리에 고난 미도 붙지 아니하였으되 그는 향기로 내 발을 구하느니라 이러므로 내가 내게 말하느니 그의 반주가 사하여 좀더나는 그의 사함이 많음니라 사랑받을 이를 좋은 자는 좋게 사랑하느니라. 이에 여자에게 이르시되, 내네 주의 사을 받으느니라 하시니, 함께 앉아 있는 자들이 속으로 일어라되 예. 이가 누구이기에 제도사항가 하더라. 여수께서여자에게 이르시되, 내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하시니라. 전가보음 7장 1점부터 50절 말씀하미.